안녕하세요. 피투이 게임을 연구하고 소개하는 코무새입니다. 이번 영상은 타이탄 헌터스의 동상 엔에프티 사전 판매 소식입니다. 최초로 판매되는 엔에프티이며 장비류의 엔에프티가 아니라 게임 시작 전에 버프 패시브를 제공하는 동상 엔에프티입니다. 소지한 유저는 동상 등급에 따라 오에서 십오 퍼센트 랜덤 스탯 버프를 가진 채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으며 매일 동상을 터치해서 일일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기한은 일월 이십사일 이십삼 시부터 일월 이십칠일 열한 시까지 총 여섯 번에 걸쳐 판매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common 천팔백 개, 레어 구백 개, 엘리트 삼백 개, 총 삼천 개 제한 선착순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가격은 common 백 달러 상당의 티타, 레어 이백 달러 상당의 티타, 엘리트 오백 비유에스디입니다. 엘리트 동상은 비유에스디로만 구입 가능한 점 주의하세요. 티타 토큰을 많이 보유하고 있거나 staking하고 있으면 무조건 구입할 수 있는 티켓이 보장되지만 요즘 시장 상황에선 위험이 있을 수 있어서 다루지 않았습니다. 플레이어가 백만 명이 될 때까지 다음 동상 엔에프티 판매는 없다고 하니 신중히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